예, Yes행복TV 오늘은 오랜만에 가을과 소통을 해봅니다. 예, 바로 앞에 석양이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바다가 없어 3분의 1이 빠졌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산을 오랜만에 보게 됩니다. 이 시간에 늘 공장에서 집 지키고 그러다 오늘은 모처럼 두 군데 봉사 강의를 갔다가 지금은 잠시 여유를 가지고 금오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지 걸어 다니면 더 느끼고 차를 타고 다니면 덜 느끼지요. 예, 자동차를 한번 보십시오. 어디에 가든 자동차 수와 사람의 숫자가 거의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합니다. 자, 여기는 오른쪽으로 구미여중이 있습니다. 구미여중 정문이 되겠네요. 좌측으로 보면은 테니스장이 있고, 그리고 금오산 자락이 되겠고, 요 산을 넘으면 형곡동이 되겠습니다. 하늘과 산이 만나고 태양의 빛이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석양, 황혼이 아름답다. 그래서 인생도 황혼이 있고 석양이 있겠죠. 그 아름다움을 바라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고 살지 않나요? 저 노을처럼 아름다운 마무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 좌측으로 가면 금오산, 바로 가면 경상북도 과학고등학교가, 구미과학고등학교가 있고 교육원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금오천 오른쪽이 주차장이 되겠네요. 여기는 주차장이 매우 잘 돼 있어서 엄청 크고, 또 구미 예식장이 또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여기 이제 숲길이 바로 오른쪽이 금오산 호수가 되겠습니다. 자, 금오산 호수가 되겠고, 여기를 이렇게 한번 스타트해서 오게 되니까 또 자주 오게 되네요. 지난 토요일인가요? 여기에 또 우리 가족이 와서 올레길을 함께 했던 영상도 보여드렸고, 오늘은 금오산 도립공원 입구에서부터 금오산 입구 상가, 또 주차장, 시설까지 자동차로 드라이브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호수가 보이죠? 걸어서 2.4km, 이 한 바퀴를 도는 데는 2.4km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금오랜드, 금오산 금오랜드 놀이시설이 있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환경연수원이 있는데, 여기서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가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환경연수원이 있고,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숙소를 마련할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좌측으로 새로 구미 역사관을 만들어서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곧 완공되어 가나 보네요. 자, 우측으로 보면은 이제 금오산 호수에 이렇게 올레길을 인공으로 만들어서 해놨고, 또 보니까 수중다리가 있죠. 수중다리가 물의 양에 따라서 상하로 움직이는 다리도 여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주 이 올레길을 하면서 콘크리트를 특수 공법으로 하신 박사님이 금오공대 공학 박사님이 계시죠. 그 박사님이 한번 여기를 안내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예전에 한참 젊은 시절에 길거리 커피가 있었는데 커피를 마시고 밤에 달밤에 앉아 있을 때 물고기가 유해하는 그런 모습도 본 추억이 있네요. 그래서 작지만 큰 추억, 그리고 큰 추억이지만 기억에 없는 추억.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추억들을 쌓아서 저 보이는 석양처럼 아름다운 인생의 삶의 끝이 쌓이고 쌓여 되지 않을까. 자, 여기는 이제 경상북도 환경교육센터인데 예전보다도 많이 다리도 편리하게 화장실이 아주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바퀴 그래서 편해서 예전에는 이 나가는 문이 없었는데 나가는 문을 이렇게 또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 놨다고. 그러면 이제 차 정체 현상이 많이 없겠죠. 네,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서 이제 나가 봅니다. 여기는 이제 숭어가 엄청 크고 우리 그 관광객들이 송어에게, 물고기에게 여러 가지 먹을 것을 주니까 요 다리를 건너가다 보면 엄청나게 큰 고기들이 뻐끔뻐끔 사료를 주면 많이 모여드는 곳이기도 하죠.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제 점점 어둠이 깔립니다. 여기는 이제 나무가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어두워지겠죠. 그래서 계곡이 해가 빨리 지고 늦게 뜨고 시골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원하고 겨울에는 춥고, 그러나 태풍이나 여러 가지 재해는 적은 곳이 바로 시골 길이 되겠고, 네, 그렇죠. 네, 늘 3일 전에 왔던 그 길이 또 아니지요. 이건 또 다른 길이 되겠어요. 걸어갈 때 길과 차 타고 갈 때 길은 확연히 다릅니다. 속도도 다르죠.
시야에 들어오는 것도 봅니다. 그래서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조용히 간다. 빨리 가면 적게 보고 천천히 가면 많이 본다. 맞나요? 자, 오른쪽으로 틀면은 이제 금오산 정상을 가는 길이 나오고, 자, 요 앞에 요 이제 차가 있고 상점, 상가들이 이렇게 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올라서 더 올라가면은 제2의 금강산, 바로 금오산이 되겠는데, 여기서 또 한 칸 더 올라가면 이제 마지막 주차장이 되겠는데, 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라이브를 한번 하기 위해서 작정을 하고 올라갑니다. 자, 이제 가을이 왔어요. 낙엽이 지금 이렇게 연두색으로 노랗게 물들어가잖아요. 인생도 그것처럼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금호호텔, 금오산 금호호텔이 되겠는데, 여기 있네요. 금오산 호텔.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도 예전에는 여기서 빠찡코도 하고 홈쇼도 하고 그랬던 장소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최종 마지막 주차장이 되겠는데, 지금은 주차료를 안 받네요. 시간이 늦었나 봅니다. 여기는 주차료가 얼마인지 1,000원인가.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한참 학교 다닐 때는 여기서 차를 세워놓고 캠핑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호텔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계속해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이것은 올라가 보면 아주 칼다봉이 있고 경치가 참 아름답고 좋은 곳이 많이 있죠. 예, 또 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가 상가, 금오산 주차장에 여기 상가가 되겠어요. 상점 식당이 많고, 네, 식사나 아주 다양하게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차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이 화요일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자, 이 뒤로 가면 이제 숙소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숙소가 첫 번째 들어오는 길 전통 찻집이고 롯데와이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집이 되겠는데요. 롯데와이어가 아주 손님이 많지요. 자, 숙소가 있고, 여기는 이제 우측으로 여관 모텔이 되겠습니다. 모텔에는 여기는 이제 콘도 비슷하니 임대를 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요 사이에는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식사도 되고 취사도 되고 함께 하루 연수 모든 시설이 잘 돼 있더군요. 예, 여기 석박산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워크샵 할 때 여기 와서 몇 번 왔던 적이 있고, 또 앞으로도 아마 한두 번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 금오랜드 앞에 도로 올라온 길이 다시 가게 되고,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새로 열린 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처음 왔을 때 없었던 길이 지금 하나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좌측에는 이제 야영장 계곡 밑에 야영장이 있고, 여름에는 예약을 해서 해야 됩니다. 예약을 안 하면 이 야영장을 못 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야영장도 지금은 한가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도 대고 있고, 그대로 들어섰습니다.
들어가면은 이제 시청하고 연결되어 있고 형곡동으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박정희 생가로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낙엽이 많이 지고 있네요. 온도가 그만큼 떨어졌다고 보면 되겠어요. 예, 도로가에 낙엽이 쌓여 있고 색들이 갈색이나 밤색으로 변하고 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또 식당이 아주 멋진 곳이 있고, 멧돼지 고기가, 산돼지, 멧돼지 고기가 또 여기 유명하고 한 곳이기도 하고, 이쪽에 이제 또 절이 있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여기는 여기 절이 또 하나 있고, 절 이름을 모르겠네요. 동문사. 자, 이제 이 고개 전망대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 예전에는 이 길을 3시간에 걸쳐서 한 바퀴를, 이 산을 한 바퀴를 돈 적도 있는데, 지금은 우리 미스 코리아가 다리가 안 좋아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주 꼬불꼬불해서 애써갔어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요 라인을 타고 들어가면은 금오산 정상을 가질 수 있는 먼 길이죠. 금오산 뒷길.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금오산에서 구미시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전망대가 되겠습니다. 자, 차는 이제 다시 또 내려갑니다. 이제 내리막길이 되겠네요. 도로는 잘 되어 있지만 경사지고 급커브고 겨울에는 아주 위험한 도로입니다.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이런 고바위를 내려갈 때는 제방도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고속이나 주유되면은 자동차 저방도로 급커브를 통해서 안전하게.
운전에만 집중해야 됩니다. 드라이브가 기억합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예. 요즘에 이 어린이 보호 구간이 아주 차들이 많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차가 상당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6시부터 6시 반까지 되니까 저녁에는 더 많이 나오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여기는 이제 형곡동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형곡동. 네, 우리 형곡동. 우리 마을이 되겠네요. 예. 좌측으로 가면 시청, 우측으로 가면 형곡동. 예. 그리고 박정희 생가로 가는 길, 사곡 대구 가는 길이 되겠네요. 대구야 저리 저쪽으로 시청 쪽으로 가도 빠릅니다.
5단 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리 가면은 남구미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인터체인지 고속도로 나가는 길이고, 예, 멀리 보이는 산은 효자방으로 가는 산이고, 저희 공장 뒤정원, 그리고 앞에 보이는 건물은 형곡중앙시장.
네, 오른쪽에는 형곡중앙시장, 왼쪽에는 형곡초등학교, 형곡중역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면으로 가면은 공단동으로 가는 길이 되겠고, 여기 정면으로 가면은 순창병원이 나오고요. 예, 자, 이상입니다.